개헌은 왜 해야 되나? 6가지 이유 때문에 개헌운동을 해야 됩니다. 첫째, 12월 3일의 교훈입니다. 잘 나가던 대통령도 삐깍해갖고 느닷없이 제왕적 대통령이 돼서 계엄 선포까지입니다. 헌법 77조에 의하면 계엄은 전시, 사변, 이에 준하는 국가 비상사태를 해서 계엄을 선포할 수 있는데 전혀 관계없이 계엄을 선포해서 제왕적 대통령을 됐습니다. 이렇게 잘 나가던 대통령도 민주적인 대통령도 이렇게 제왕적 대통령으로 변하는데 앞으로 대통령 또 뽑아놓으면 또 이렇게 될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반드시 선개헌 후 대통령 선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십니까? 두 번째, 국민 여론이 60%, 70% 개헌을 찬성합니다. 어떤 여론조사는 80%까지 찬성하는 데도 있습니다만은. 세 번째 이유, 국가 백년대계를 위해서, 그리고 이 나라 민주주의 발전을 위해서, 이 나라의 정치 발전을 위해서 반드시 개헌을 해내야 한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맞죠? 네 번째, 개헌은 이 나라 정치 개혁의 가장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개헌을 통해서만이 이 나라의 정치를 개혁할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긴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다섯 번째 이유, 마지막 개헌을 1987년도 했습니다. 1987년도부터 지금까지 38년 동안 권력 후보자 8분, 대통령이 된 8분, 노태우 존칭삼약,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명박, 박근혜, 문재인, 윤석열 8분들 다 개헌을 공약하거나 약속하거나 동의를 해놓고 전부 대통령이 되니까 꽁꽁 먹은 자리야. 이번에 대통령 또 만들면 또 꽁꽁 먹은 자리야. 경험 법칙에 의해서 이번에는 반드시 선개헌 후 대통령 선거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제 말 동의하시죠? 여섯 번째 이유, 시간이 없다고 그래요. 시간이 없는데 어떻게 생각하냐면 탄핵을 불타먹는다, 탄핵을 희석한다 그러는데 탄핵 다 됐어. 요새 그러니까 탄핵 다 되니까 뭐라고 변명하더라. 내란을 종료한다. 내란이 지금 내란은 무슨 내란이요. 내란. 이거 개헌을 안 하면 내란이 생겨요. 그러니까 개헌을 반드시 해놔서, 그리고 헌법 전문가들에 의하면 35일 내지 60일, 30일이면 충분히 개헌이 다 됩니다. 그래서 개헌을 빨리 하고, 그리고 정 안 되면 대통령 선거를 같이 할 수 있어요. 그건 최악의 경우인데 그 전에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서명해서 국민들에게 알리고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는 개헌만이, 이 나라의 정치를 살리기 위해서는 개헌만이 바른 길이라고 국민들을 설득해서 반드시 일으켜낼 것을 여러분께 간곡히 호소드리면서 제 말씀을 그치고자 합니다. 감사합니다.
1987년 마지막 헌법개정 이후 오늘 헌법개정 서명운동 발대식이 있기까지 38년 동안 우리 국민들은 엄청난 좌절과 절망을 겪어야 했습니다. 지난 38년 동안 우리는 시대에 맞지 않는 헌법을 개정하자고 수없이 외쳐왔지만 정치권은 번번이 이를 묵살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지난해부터 헌정회와 각급 시민단체, 학계, 시도지사협의회를 비롯한 국민들은 본격적으로 권력구조 개헌, 국민 발안제 개헌 분위기 조성에 앞장서 왔습니다. 특히 지난해 12.3 비상계엄 이후 지금은 60에서 70%의 국민이 개헌에 찬성하는 등 개헌 분위기가 87년 이후 최고조에 달해 있습니다. 현행헌법의 가장 큰 문제점은 제왕적 대통령과 단원제 국회가 대충돌할 때 이를 조정 중지하는 제도적 장치가 헌법에 없다는 것입니다. 서구 선진국에서 시행하는 내각 불신임제, 의회 해산제, 국회 양원제가 없다 보니 우리 정치권은 극한적 대립과 갈등과 무한 정쟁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대통령 임기 5년 내내, 국회의원 임기 4년 내내 죽도록 싸워라. 아무리 싸워도 임기는 끝까지 보장해주겠다 하는 식의 헌법이 우리 현행 헌법입니다. 이에 국민들은 일어섰습니다. 정치권은 이제 싸움 좀 그만하고 지금 위기에 처한 대한민국을 구해라. 국가 100년 대결을 향해 세계로 다시 비상하는 대한민국을 만들어라. 그러기 위해서는 제왕적 대통령 권한 분산, 책임 총리제 시행, 국회 양원제와 지방분권, 국민 발안제 개헌을 조속히 추진하라. 이것이 국민의 명령이다라고 지금 외치고 있는 겁니다.
오늘부터 시민단체가 중심이 되어 서울을 시작으로 광주, 부산, 충청 등 전국을 돌며 천만인 서명 운동에 돌입합니다. 국민 여러분께서는 개헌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도록 천만인 서명운동에 적극 동참해 주실 것을 간곡히 호소합니다. 감사합니다.